어이.
나 물병 어디 갔지?
제니 물병 어딨어?
가방.
친구야, 그거 마셔도 되나?
뭐, 엄청 맛있죠, 먹어봐.
이게 무슨 맛이야? 하나도 맛없잖아.
맛없어? 응! 맛없죠, 친구야.
맛없잖아, 친구야.
응, 맞아, 나도 맛없어. 이거 그냥 먹자, 이거.
이거 그만 먹자.
응, 맞아. 친구야, 뭐 먹을까? 내 사진 찍어, 친구야.
친구야, 우리 같이 2층에서 놀까?
응, 이건 그냥 맛이다.
그래, 이건 그만 마시자. 맛없다, 그치?
아니? 뭘 먹을게? 그 좀, 가야! 친구야, 이것 좀 봐요. 이것 좀 봐.
원래 꾸며서 사진 찍어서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자, 제니도 꾸며보세요. 오늘 우리 컵케이크 만들고. 아유, 잘했네, 우리 제니. 봐봐.
잘하네, 제니. 보라색으로.
아유.
나도. 제니 아빠 잘했어? 봐봐.
아, 이거 먹어볼까?
크림 그 마스카포네 넣은 거야. 맛있지?
응, 크림 잔뜩.
아유, 우리 제니도 꾸미고, 엄마도 꾸미고. 야, 이거 꾸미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구나.
너무 담백. 맛있지?
맛있어요?
두 개째.
<laughs>
나 두 개만 먹게. 너무 많이 먹.
그래? 응. 컵케이크 먹고 느끼한 속을 달래는 남편. 못 먹으니까 나는 이렇게. 아, 너무 맛있겠다. 우리 제니는 김에다가 밥. <laughs> 우리 카이는 뭐 하나 한번 봐보자. 아유, 뭐 하고 있었어요? 응? 카이 뭐 하고 있어요?
아, 이거 또 먹어.
<laughs>
아, 집에 안 나오네, 똥이가. 네,
제니 누나는 뭐 할까요?
예쁜 꽃이 뭐, 정말?
아, 너무 좋아져.
<laughs> 너무 좋아서 예쁜 구두 신는 거야, 제니가? 아유, 그건 뭐야, 제니?
그거 들었어?
걔는
계란 후라이야?
빼빼. 개무야 똑똑 빼. 엄마 뽀뽀해준 거야?
엄마 뽀뽀해준 거야, 계란 후라이가?
엄마 사랑해서.
엄마 사랑해서, 아이고.
빨리 보여줘.
<laughs> 엄마 보세요. 아이고, 예뻐.
제니야, 엄마 봐. 엄마, 엄마 봐. Hello, 삐요. 너무 좋아요. 봐봐, 엄마 봐봐.
제니야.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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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뱃살 봐봐.
제니야, 잘 뛰네. 한번 뛰어봐봐 또. 뛰어봐. Bounce up and down, up and down. 아이쿠, 잘하네. 와. 다시 해봐봐. 뛰어보자 한번. 하나 둘, 하나 둘, 뛰어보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예. 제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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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보세요. 뛰어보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Bounce with me, bounce with me. 하나 둘. 뛰어보세요. 삐. 우이. 우이. 제니야, 봐봐. 보잉. 보잉.